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히다 한량없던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천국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의 딸들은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통회란 깊이 슬퍼하며 자신의 죄를 자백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단순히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의 비참함을 깨닫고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회개가 통회입니다. 오늘 본문 에스라 구 장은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사건을 다룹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어떻게 철저한 통회를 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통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떤, 어떻게 여겼을까요? 어떻게 어겼을까요? 오늘 본문 일, 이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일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후에 하나님께서 명확히 금하신 죄, 즉 이방 족속과의 통혼이라는 죄를 저지릅니다. 구약시대에서 통혼은, 즉 결혼은 종교와 신앙의 연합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이방 족속과 통혼한다는 것은 단순히 사람을 받아들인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이방 종교, 신과 가증한 풍습을 받아들이는 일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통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학자이며 제사장이었던 에스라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구 장 삼 절과 같이 행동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에스라는 얼마나 기가 막혔는지 자신이 입던 모든 옷들, 심지어 속옷까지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었습니다. 여기서 자신의 옷을 뜯는다는 행위는 일반적인 이스라엘의 전통을 봤을 때 정말 큰 슬픔이 있거나 하나님께 비참한 심정을 표현할 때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속옷까지 뜯었다고 하는 것은 정말 많은 것을 뜯어도 정말 온전히 하나님께 뜯기로만 해야, 해야 했던 그 에스라의 답답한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에스라는 이방 족속과 통혼을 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로 여기지 않을 수도 있었지만 에스라는 이방 민족과의 통혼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위중한 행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답답한 마음으로 자신이 행했던 죄가 아님에도 통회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백성들은 하나님의 관계를 저질렀던 행동을 했을까요? 성경에 직접적인 이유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당시에 시대적 배경이 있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시의 결혼은 지체와의 결합이 아니라 어떤 경제적 수단이나 사회적인 안정, 주변 민족들과의 정치적인 유화를 위한 전략이었다고 본 것입니다. 요약하면 어떤 신앙과 또 지체의 결합이라는 중요한 하나님의 의도보다 현실적인 조건을 앞세워 결정을 내렸던 것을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러한 선택의 기로에 자주 놓이곤 합니다. 하나님이 내가 하시는 일을 기뻐하실까라는 그 질문보다 이것이 과연 나에게 이득이 되는가, 문제가 생기지는 않는가라는 나의 생각에 따라 결정을 내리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으면 아무리 인간적으로 지혜로워 보이는 선택도 큰 혼란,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에스라의 행동을 통해 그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라 구 장 육 절과 십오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여 싸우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에스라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죄를 자백하며 자신의 비참한 심정을 표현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임을, 또 인간이 얼마나 쉽게 죄에 빠지는 연약한 존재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허물이, 우리의 죄악이 얼마나 컸는지 하늘에 다다를 정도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에스라와 같이 하나님을 철저히 바라보며 죄를 자백하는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고백했던 이스라는, 에스라는 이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에스라 구 장 팔 절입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에스라는 연약하고 불쌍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통회는 죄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회복의 수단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일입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전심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두 가지 맥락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람은 너무나 죄에 연약하고 무능력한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고국으로 다시 돌아온 후에 여전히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곤 했습니다. 이에 에스라는 철저하게 죄의 문제를 바라보며 전심으로 회개하기에 힘썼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죄의 문제를 철저하게 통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구해야 하는 그러한 우리들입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이방 족속과 통혼하고 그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함을 유지해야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행하지 않고 에스라는 단순히 외적인 행동보다 내면의 정결함과 하나님의 관계 회복을 계속해서 추구해야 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주었던 에스라의 철저한 통회는 자기 의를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가운데 온전히 우리의 죄를 통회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에스라처럼 죄에 민감한 마음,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정직한 태도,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에스라처럼 깊은 통회와 회개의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는 너무나도 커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도 크게 여겨집니다. 우리가 자신들의 죄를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께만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통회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내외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더운 날씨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시고 많은 사역 행하는 중에 지치지 않으시도록 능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퍼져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십사 차 몽골 단기 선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열여섯 명의 선교 팀원을 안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사역을 통해 몽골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도록 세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기후 조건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활동을 마치고 내일 복귀하는 일정까지도 끝까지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열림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유아부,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많은 세대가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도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학부모들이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기도에 찾아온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각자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마음에 있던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다 아시오니 우리의 아팠던 마음, 우리의 고민됐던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온전히 토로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영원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